전라고 돌아섰는데 유구량 선수가 아주 알아챘어요.
그렇습니다. 16대 12. 잘 받았습니다. 스매싱 잘 받습니다. 블로킹 좋습니다. 스매싱. 아, 다시 살려냈습니다. 파인플레이 김택수 들어갈 것 같죠? 스매싱 다시 살아났습니다.
예. 예.
아, 이거 몇 번째입니까?
예.
드라이브 잘 받았습니다.
예, 또 맞죠?
다시 받았습니다. 김택수 파인플레이. 아, 드라이브.
예.
아, 역전.
31구째예요. 31구가 지금.
네, 안녕하세요. 미래에셋증권 총감독을 맡고 있는 김택수입니다. 또한 대한탁구협회에서 실무부회장도 맡고 있고요. 아시아탁구연합의 수석부회장도 맡고 있는 김택수입니다. 아주 시골 초등학교에서 우연히 탁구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이제 학교 교장 선생님이 탁구를 좀 좋아하셔가지고 특별활동처럼 탁구를 치기 시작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이제 이렇게 탁구부를 형성해서 지역에서 이제 대회가 있어서 대회를 나가게 됐는데, 저도 그 일원으로 친구들 따라서 탁구를 치게 된 게 지금까지 탁구 선수로서 활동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뭐 아시안게임, 올림픽, 세계선수권대회, 뭐 모든 대회가 다 항상 기억에 남았었고요. 그만큼 저한테는 소중한 추억이었고요. 그래도 가장 소중한 기억이라면 그래도 제가 98년도 때 세계랭킹 1, 2위를 중국의 공링의 유국량 선수를 이기고 금메달 땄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지 않았나 싶습니다. 중국에서 다 가져간 상황이었고요. 마지막에 이제 남자 단식 하나가 남았는데, 그날 또 공교롭게 또 메이저리그 박찬호 선수가 아시안게임에 참석해서 또 결승전이 있었던 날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모든 언론이나 기자들은 제가 금메달 따는 것보다는 그 야구 쪽에서 금메달 확률이 더 높다. 또 인기로 봐서도 그렇고, 뭐 야구에서도 금메달 나왔지만 저도 탁구 팬들, 전 세계 탁구 팬들 예상을 깨고 제가 이제 금메달을 땄죠. 그래서 이제 굉장히 큰 충격이었던 사건이었었고요. 그날 기억으로는 도핑도 혼자 하러 가고요. 모든 임원분들이나 분들은 축제 분위기로 다 이렇게 회식하러 가고, 저만 혼자 선수촌에 그 당시에 이제 태국 방콕에 가면은 이제 약간 우리말로 보면은 뭐 경운기 같은 뭐 그런 차? 선수촌까지 이동하는 그런 차가 있었는데 혼자 타고 들어와 가지고 선수들도 아무도 없고 그래가지고 혼자 컵라면 먹고 혼자 <laughs> 금메달 승리를 자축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징크스는 오히려 지도자로 하면서부터 징크스가 좀 생겼는데, 특히 이제 아테네 때 이제 올림픽 때 유승민 현 회장 그때 이제 금메달 딸 때 이제 지도자였는데 8강부터 이제 그때 아테네가 굉장히 더웠는데 이기고 나니까 왠지 느낌이 <laughs> 갈아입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속옷을 그러니까 8강 준결 결승까지 세 경기를 안 갈아입고 입었던 생각이 납니다. 근데 지금 다시 하라면은 못할 것 같은데요. 그 당시에 그런 어떤 경기에 대한 그 승리에 대한 갈망, 집념, 이런 게 굉장히 간절함, 이런 게 컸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몇 가지들이 있는데, 일단 지도자들이 성실해야 된다. 그리고 선수 파악이나 이런 부분으로 지금 시대의 흐름에 그 선수마다 개별적으로 굉장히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선수에 따라서 장단점을 잘 분석해서 기술적으로 피드백을 잘 줘야 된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마지막으로 제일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열정이 좀 있어야 된다. 그 세 가지가 좀 가장 뒷받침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너무 어떤 역사적인 사건이고요. 일본의 7번, 중국의 6번 대회보다 더 훨씬 멋있는 대회를 만들어야 되겠다. 기존의 모든 세계선수권대회 웬만하면 보통 스포츠 시절에 어떤 경기장에서 하는데, 이제 벡스코 다 아시다시피 전시회 거기서 이렇게 대회를 하다 보니까 모든 걸 이제 백지 상태에서 우리가 관중석 설치라 경기장 조성, 또 부스 설치, 동선, 기능실 이렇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어려움이 많았는데, 제가 세계선수권대회를 선수로 9번 뛰어보고 지도자로 3번, 행정으로 이제 2번째가 됐었는데, 그 경험이 제가 어떤 느꼈던 부족했던 거, 만족했던 모든 부분을 제 역량을 그 경험들을 살려서 이제 그 벡스코에 집어넣었죠. 이제 첫 번째로는 경기장을 선수들한테 가장 이렇게 편안하게 만들어 줘야 되겠다. 플로어라든가. 두 번째는 이제 먹는 거, 이렇게 음식 선수들한테 잘 먹을 수 있도록 또 이렇게 해주고, 또 숙박, 경기장하고 최대한 가까운 곳에 숙소 시설을 해줘야 되는 거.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정말 이 대회가 선수로서는 느꼈을 때 정말 전 세계 탁구 축제다, 이런 걸 좀 보여주고 싶었었죠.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정말 많은 분들이 좀 도와주셔서 이 모든 결과가 만족할 만하게 전 세계에서도 지금 평가하기는 국제연맹이나 선수들이 평가해 전 세계에서 세계 선수권대회에서 가장 멋있는 훌륭한 대회였다, 이런 평가를 받아서 저는 사무총장으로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 이 탁구 그 자체가요, 굉장히 멋진 스포츠라고 생각합니다. 탁구를 사랑하지 않았으면 제가 이 자리에 올 수도 없었고, 그래서 많은 탁구인들도 그렇지만 이 젊은 선수들은 특히 어떤 미래의 어떤 전 세계를 이렇게 도전할 수 있는 탁구를 사랑하고 열정을 갖고 도전한다면 가장 멋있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탁구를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1부에서는 주로 제 탁구 얘기, 그리고 대회 얘기, 기억에 남는 얘기가 있었다 그러면, 두 번째 얘기는 뭐 제 개인적인 에피소드, 이런 재밌는 얘기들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많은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렇죠.
예, 긴장해 있어요, 유구량 선수도.
자, 이제 김택수의 서비스 하나를 받았습니다.
예, 했습니다.
드디어 금메달이 나왔습니다. 김택수 탁구 마지막 남자.